많은 분들이 경매로 낙찰받았는데 안 팔리면 어떡해요? 라고 물어보십니다. 저도 처음 경매 시작했을 때 진짜 이 물건 안 팔리면 어떡하지? 라고 겁부터 나긴 하더라고요. 당연히 경매 초보일 땐 팔리지 않는 물건을 낙찰받는 실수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 물건이나 낙찰받으면 안 되는 거예요. 권리 분석을 해서 낙찰금 외에 인수되는 금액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야 되는 건 당연한 거고요. 추가적으로 이 집이 빠르게 매도가 가능한지를 확인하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걸 모르는 상황에서 단타 매매가 불가능한 물건을 낙찰받아 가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계속 공실로 놔둘 수는 없는 거죠. 오늘 영상에서는 낙찰받은 집이 빠르게 매도가 안 될 때 어떤 전략을 세워서 이 위기를 극복을 해야 되는지 총 세 가지 전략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낙찰받은 부동산을 사갈 사람은 크게 두 가지 분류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는 실거주자가 될 거고요. 두 번째는 월 현금 흐름을 원하는 투자자가 있죠. 실거주자는 위치와 가격을 가장 중요하게 봅니다. 그런데 원하는 매수가에 맞춰서 우리가 매도를 하게 된다면 오히려 수익이 안 남고 마이너스가 될 수 있는 상황이 있을 거예요. 그럼 우리는 실거주자한테 매도를 하는 전략보다는 월 현금 흐름을 원하는 사람한테, 이 투자자한테 파는 전략으로 좀 바꾸셔야 되는 거예요. 투자자들이 좋아할 물건들은 어떤 게 있겠어요? 매달 들어오는 현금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매력적이겠죠. 결국 들어가는 투자금 대비 수익률이 높은 물건을 고르게 될 겁니다. 그런데 이런 의문이 생기실 거예요. 결국 내가 팔고 싶은 금액은 정해져 있을 거고 그 주변 시세에 맞춰서 월세를 맞출 수밖에 없지 않냐고요. 주변 부동산에 가서 월세를 맞춰달라고 하면 말씀하신 것처럼 주변에 정해져 있는 시세만큼만 월세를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부동산을 이용하지 않고 다른 플랫폼을 이용해서 월세를 맞추게 된다면 남들보다 훨씬 더 높은 수익을 가지고 갈 수 있어요. 바로 삼삼엠투, 에어비앤비, 모나크 리빙 플랫폼을 이용하는 겁니다. 삼삼엠투랑 에어비앤비는 이전 영상에서도 많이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이미 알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 모나크 리빙은 좀 생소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하지만 이 공간 임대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익히 알고 있는 플랫폼입니다. 뒤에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 플랫폼인 삼삼엠투부터 볼 건데요. 경매를 낙찰받고 나서 매도하기 전에는 이 공실인 기간이 있을 건데요. 저희 수강생 분들한테는 제가 이 공실 기간에 공실 그대로 이 삼삼엠투를 올려보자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 수강생은 서울에 있는 빌라를 일억 팔천십만 원에 낙찰을 받아서 이억 이천만 원에 매도를 했어요. 이 물건은 낙찰받기도 전부터 이 매수하고 싶어하는 투자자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전세를 맞춘 후에 매수를 하기를 원하고 있었거든요. 이 전세입자를 맞추는데 한 두 달 정도 걸렸었는데, 그럼 이 전세입자가 들어오기 전에는 공실이었을 거잖아요. 이때 삼삼엠투를 이용해서 단기 임대를 맞췄었습니다. 그럼 단기 임대 맞추려면 침대, 뭐 에어컨, 냉장고, 세탁기 같은 걸 사서 넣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집 같은 경우는 공실 그대로인 상태에서 단기 임대를 맞췄어요. 대신 냉장고 진짜 조그만한 거 쿠팡으로 시켜가지고 넣어놓긴 했었습니다. 이 공실 기간 동안 무려 두 팀이나 맞추기도 했고요. 이 단기 임대 외로 그냥 단타 매매로만 이천육백만 원 넘는 순수익을 가져왔던 물건입니다. 또 다른 수강생 사례를 말씀드려 볼게요. 군산시에 있는 아파트인데요. 같은 아파트에서 같은 날 서른세 개의 호실이 경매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경매 물건을 다 낙찰을 받아갔죠. 처음에는 이 물건을 낙찰을 받은 이유가 단타 매매를 하기 위해서 낙찰을 받았는데요. 근데 아무래도 서른세 개나 되는 호실이 다 단타 매매를 하기 위해서 매물로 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매물이 한꺼번에 나오니까 일시적으로 매매가가 확 떨어졌었습니다. 그래서 이 매매가가 다시 올라오기 전까지 이번에도 삼삼엠투를 이용해서 단기 임대를 맞춰보자고 말씀을 드렸었던 거죠. 이 집은 그냥 공실로 두진 않았었고 집에 있는 소파라든지 테이블, 식탁 같은 것들을 가지고 왔었어요. 그리고 추가적인 필요 물품을 이 중고를 활용해서 세팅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한 집 세팅하는데 세팅비가 백오십만 원밖에 안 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바로 삼삼엠투를 올렸었는데 그 올리고 나서 바로 다음날 예약이 들어왔습니다. 일주일에 삼십구만 원, 그리고 삼 개월에 육백만 원, 그 다음 육 주가 이백오십만 원. 계속 예약이 들어오는 거예요. 이 아파트 월세 시세가 삼백육십칠만 원, 천에 오십오만 원 이렇거든요. 단기 임대 몇 개월만 하고 그냥 바로 팔아버리려고 했는데 오히려 이 단기 임대 수익이 훨씬 더 높다 보니까 아직까지도 매도를 안 하고 가지고 계시는 물건입니다. 이처럼 삼삼엠투를 활용하면서 공실기간은 최소화시키고 대출 이자를 방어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그럼 안 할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장점이 있는 만큼 단점도 있겠죠. 임대료는 월세보다 더 높게 받을 수 있지만 보증금이 워낙 작기 때문에 혹시나 이 입주자가 집을 막 훼손하고 나갔다라고 해도 이 보증금에서 빼갈 수 있는 금액이 한정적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좀 불안한 구석이 있기도 하죠. 그리고 집을 비워줘야 하는 시기가 됐는데 혹시나 계속 안 나가고 불법 점유를 하지 않을까라는 불안감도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에 따른 대체 전략도 따로 세워놓으시는 게 안전할 거예요. 두 번째, 에어비앤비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에어비앤비는 합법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는 이것저것 지켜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위반 건축물이 아니어야 하고요. 다세대나 아파트 같은 경우는 주변 세대의 동의서도 받아야 돼요. 이전에는 허가를 받지 않은 이 불법으로 운영하고 있었던 숙소들도 에어비앤비 플랫폼에서 노출을 시켜줬었는데요. 그런데 이번 연도 시월부터는 이 에어비앤비가 합법적으로 운영하는 숙소만 노출을 시켜주겠다라고 공지가 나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불법으로 운영하고 있었던 숙소는 전면 삭제될 예정이에요. 만약 낙찰받은 집이 합법적으로 에어비앤비를 운영할 수 있는 집이라면 에어비앤비를 통해서 월세보다도 훨씬 더 높은 수익을 가지고 갈 수 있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에어비앤비 숙소들끼리도 권리금처럼 사고 팔고 하는 거 알고 계신가요? 숙소로 잘 이용하다가 내가 직접 운영하는 건 좀 힘이 들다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이 권리금을 받고 인수할 사람을 찾으면 되는 거예요. 인수하는 사람한테 이 권리금도 받고 월세도 받는 거죠. 이때 에어비앤비로 사용할 수 있게끔 허가를 해주면 주변 월세 시세보다도 더 높은 금액으로 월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합법적으로 숙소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임대인의 동의서가 필요한데요. 근데 그 동의를 해주는 임대인이 잘 없거든요. 그래서 이 숙소 운영을 할 집을 찾는 분들은 주변 시세보다 월세가 좀 더 비싸다 하더라도 월세 계약을 하고 들어와서 숙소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에어비앤비로는 내가 직접 숙소를 운영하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거나 에어비앤비를 할 수 있게 동의를 해주면서 주변 시세보다 더 높은 월세로 세팅을 할 수 있는 전략이 두 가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사람 성향마다 이 삼삼엠투로 단기 임대를 주거나 에어비앤비로 숙소 관리를 하는 게 귀찮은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이 월세 수익을 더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모나크 리빙 플랫폼을 활용하는 거예요. 모나크 리빙 생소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공간 임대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익히 들어보셨을 플랫폼입니다. 모나크 리빙은 입주자가 월세를 구독제 형식으로 가입을 하는 겁니다. 월세 구독제? 그게 무슨 말이야 라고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우리 넷플릭스를 월 구독료를 내면서 내가 보고 싶은 영화, 뭐 드라마 같은 걸 영상들을 보잖아요. 이처럼 모나크에 월 구독료를 내게 되면 이 집 저 집 옮겨 다니면서 매달 내가 살고 싶은 집에 가서 거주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럼 호스트 입장에서 달마다 우리 집에 들어와서 사는 사람이 바뀌게 되면 더 복잡한 거 아니야? 라고 걱정이 들 수 있는데, 우리 같은 집주인들은 에어비앤비 같이 세팅만 해놓으면 입주자를 모집을 하고 관리를 하는 건 다 모나크 리빙에서 관리를 합니다. 심지어 인테리어 감각이 없는 분들도 이쁘고 깔끔하게 꾸밀 수 있도록 본사에서 컨설팅을 해주기도 합니다. 이 에어비앤비는 어떻게 예쁘게 잘 꾸몄냐에 따라서도 수익이 달라지게 되어 있는데요. 이 모나크도 마찬가지겠죠. 이 호스트가 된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이 구독료를 내고 있는 게스트가 내 집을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람들이 원하는 이 트렌디한 인테리어로 되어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 모나크 본사에 소속된 인테리어 전문가가 직접 컨설팅을 해주기 때문에 아무리 내가 감각이 없다 하시는 분들도 이쁘게 숙소를 꾸밀 수 있게 되는 거죠. 또 앞에서 말한 삼삼엠투 같은 경우는 전입신고를 했다가 임대기간이 다 끝났는데도 안 나가고 불법 점유를 할까봐 좀 걱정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모나크 입주자는 애초부터 전입신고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반 월세보다 훨씬 더 높은 금액을 내면서 거주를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주요 고객층들이 아무래도 고소득층입니다. 이리저리 출근해야 되는 곳이 계속 바뀌는 사업가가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지점들을 돌아다녀야 되는 임직원이 될 수도 있죠.
그러니 불법 점유를 하거나 집을 훼손할 입주자가 있을 확률은 현저하게 낮죠. 그리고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 모나크 본사에서 해결해 주기 때문에 이 단기 임대의 단점을 커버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기존에는 건물 전체 또는 호실의 위탁 형태로만 이 호스트가 될 수 있었는데요. 이번엔 다세대 빌라같이 한 호실을 가지고 있는 소유자도 호스팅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구독 수요가 높은 지역 같은 경우는 기존 월세보다도 적게는 이십 퍼센트, 많게는 오십 퍼센트까지도 월세 수익을 증가시킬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서울에 있는 반지하 빌라를 월 구독료 구십사만 원을 받을 수 있으면 강남에 있는 반지하도 육십만 원, 칠십만 원 한단 말이죠. 그런데 이 모나크를 이용하면 수수료 십 퍼센트를 제외한다 하더라도 팔십사만 육천 원을 월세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나크 리빙을 활용해서 현금 흐름을 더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까지 설명해 드렸는데요. 이 방법들을 알고 있으면 지금 공실인 물건을 빠르게 매도를 하는 데만 쓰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이 모나크 리빙에 세팅할 물건을 낙찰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울 지하철역 가까이 있는 이 반지하 물건을 낙찰을 받아서 이런 플랫폼을 활용해서 수익을 더 극대화시킬 수도 있는 거예요. 경매로 낙찰받자마자 바로 팔릴 거라고 생각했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어떤 물건이 더 잘 팔릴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지 않고 낙찰을 받게 된다면 누구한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저도 당연히 처음 투자할 때 아무것도 모르고 낙찰받았다가 물린 적도 있어요. 그렇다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매수자만 기다리고만 있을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든 수익이 날 수 있는 물건으로 전환을 시켰어야 됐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수익을 더 극대화시켜서 더 매혹적인 매물로 만들 수 있는 방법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런 방법을 알고 있으면 매도가 되지 않을 때 수익률 높은 물건으로 바꾸는 이 plan B로 전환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plan B에 대한 전략이 없는 상태에서 생각지도 못하게 이 매도가 안 되는 상황에 맞닥뜨리게 된다면 두렵기도 하고 그냥 쉽게 포기를 해버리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여러 가지 출구 전략을 세울 수 있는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이주임이 항상 여러분을 응원드립니다. 아, 그리고 이 모나크 리빙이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서 아래 설명란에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실 수 있는 링크를 넣어놨습니다. 안전하게 관리받으면서 현금 흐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설명란 확인해 주시기 바랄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